오늘 캠핑 트레일러를 가지러 갑니다. 캠핑 트레일러? 네, 무빙 트레일러입니다. 트레일러를 달고서 한 번도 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오늘도 달고서 좀 연습 좀 하다가 렌트한 집에다가 파킹을 해놓기로 얘기를 다 됐거든요. 그래서 연습 좀 하다가 거기다가 대놓고 다음 주 주말부터 이제 제가 렌트하우스에 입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 본격적으로 짐을 실어 넣을 생각입니다.
Keeps it from coming off. And then obviously this here, see on the side here?
네.
Pull them out.
오.
I normally go the other way.
예.
That's it. So that's your jockey wheel that brings it up and down.
예.
This chain here, screw that on. And then your light plug. You don't ever have your light plug hanging down like this, because when you're driving, you're going to rub a great big hole in it.
예.
So you just feed that back through there,
아, 예.
or you can sort of go around like that. And obviously, see this little groove, that's always the top.
예.
Just push that in there. That's it.
여기가 판매한 사람? 그 친구 집 근처에서 이렇게 좀 몇 번 연습해보고 지금 가는데, <laughs> 불안불안하네요. <laughs> 일단은 친구가 팁을 좀 알려줬는데, 제가 후진할 때는 제가 가고 싶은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핸들을 돌려야 되고, 그 다음에 과속하지 말고 코너 돌 때, 밑에 뭐 있는지 바닥에 뭐 있는지 잘 확인해보고 코너 돌라고 하더라고요. 괜히 코너 돌다가 뭐 돌이라도 하나 부딪히면은 뒤집어질 수가 있다고. 코너 돌 때 그런 거 좀 조심하래요. 그리고 이 나라는 뭐라 그래야 되죠? 보도블럭이랑 도로랑, 한국은 이렇게 좀 직각 형태로 이렇게 보도블럭이랑 그다음에 도로랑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비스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어느 정도 속도? 한 20, 30km 속도만 내도 차가 인도 위로 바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인도에 걸려가지고 저 트레일러가 뒤집어지는 경우도 꽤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코너 돌 때, 그런 턱 같은 거 조심하라고 해줬어요. 그리고 이것저것 더 얘기해줬는데 <laughs> 일단은 이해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여기다가 저 무빙 트레일러를 넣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트레일러 운전도 처음이고, 한국에서는 면허가 있어야 되지만 여기서는 면허가 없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샀습니다. <laughs> 요게 좋은 게 뭐냐면은 다른 거는 이렇게 커버가 안 돼 있어요. 여기 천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렇게 비우천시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죠. 그래서 일단은 일단 뒤가 안 보입니다. 뒤가 안 보이기 때문에 후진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지금도 몇 번을 넣었다 뺐다가 해서 여기까지 지금 겨우 들어왔는데, 이제는 여기 앞에 이쪽으로 트레일러를 넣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사이즈가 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공간이 진짜 사람이 옆으로 개걸음으로 기어가서 <laughs> 개걸음으로 이렇게 옆으로 걸어가서 들어갈 수 있을 공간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좁아요. 그래도 일단 연습해야죠. 여기다가 이제 이거 무빙 트레일러를 놔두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최대한 여기서 이 연습을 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연습을 시작한 지 거의 1시간 반? 1시간 반 만에 제가 딱 원하게 주차하고 싶은 대로 주차를 했어요. 그때 생각보다 어렵네요. <laughs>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제일 중요한 거는 천천히 하되 핸들링을 빨리 하는 겁니다. 이게 키포인트네요. 아무튼 이제 원하는 대로 주차가 됐으니까 이제 분리해서 바로 또 밥 먹으러 가야죠. 이제 배고파 죽겠어요. 점심시간도 훌쩍 넘었는데. 일단은 얘를 좀 개방을 하고, 이게 높이가 140cm라서 조금 낮긴 한데 사람이 설 수 있는 사이즈도 나왔는데 그거는 이거의 거의 2배가 넘는 가격입니다. <laughs> 그래서 갖고 싶지만은 포기했어요. 이게 저한테는 가지고 있는 돈으로 이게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갖고 웬만한 가구는 실을 수 있고, 좀 여기서 저렇게 깊이가 2m 40 정도가 되기 때문에 냉장고나 이런 것들은 좀 눕혀서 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사 비용 안 들이고 이제 제가 필요한 것 때마다 움직이면서 저렴하게 중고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런던 코트라는 곳으로 학교로 갑니다. 여기를 통해서. 저번에는 무슨 터널같이 건물 사이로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는 그 영국 거리 같다 그래서 런던 코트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진짜 영국 거리 같기는 하네요. 근데 좀 밝네요. 영국 거리는 이렇게 밝지 않은데. <laughs> 아무튼 그냥 사진 찍기는 되게 좋습니다. 풍경이 이래가지고 여기 앞에 뭔가 사진 찍고 그러기에는 좋은데 사람이 많이 다녀서. <laughs> 퍼스 날씨가 미쳤어요. <laughs> 와, 진짜 막 하루 이틀 전까지만 해도 추워서 난리였는데 지금 밤 11시 반이 다 돼가는데 27도입니다. 27도. 와. <laughs> 하루아침에 이렇게 날씨가 급변하나요? 와, 진짜. 내일 아침에 또 날씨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국에 닭둘기가 있다면은 여기는 닭 앵무새가 있습니다. 엄청 크죠? 날씨 온도가 <laughs> 어젯밤에 약간 좀 그 온도가 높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뒤척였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또 온도를 확인하니까 26도였어요. 26도. 와, 씨. 그래서 그런지 오늘 아침부터 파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여긴 그냥 봄이 없고 그냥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나 봐요. <laughs> 진짜 저번 주까지만 해도 가을 옷 입고 다닐 정도로 추웠는데 오늘은 그냥 덥습니다. <laughs> 이제 한 7월 초? 초여름 날씨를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오늘 전공을 변경했습니다. 일단은 뭐 쪽을 다녀온 결과 여러 가지 보니까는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네요. 일단 자동차로 해서 중장비 쪽으로 넘어가려는 거는 일단 뭐 저한테는 <laughs> 제로니까 확률이 제로가 되어버렸으니까는 이제 요리로 바꿀 수밖에 없어요. 선택 여지가 딱 두 개더라고요. 요리 아니면은 간호. 그래서 지금 점수 최대한 7.0 이상 받아가지고 간호 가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현재로서는. 일단 제 나이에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두 개더라고요. 요리로 해서 취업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간호로 해서 취업으로 가든가. 네, 이게 두 개밖에 없어요. 다른 쪽으로는 취업이 거의 진짜 뭐 한 운 좋으면 될지 모르겠지만 거의 안 된다라고 보고, 그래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여기 있으면서 여기 현지 애들이 K-팝 뭐 발표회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그 K-팝 발표회 같은 거에
Our men hunt for large animals every day.
초대를 받았어요.
We use spears and
그래서 거기서 뭐라 그럴까? 좀 여기 현지 사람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이 아니라 이번 달이구나. <laughs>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잘 되겠죠 뭐. 거기서 어떤 사람들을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주제가 K-팝이고, 그리고 뭐 한국어도 웬만큼 한대요. <laughs> 여기 현지 애들이지만은 K-팝이 주로 해가지고 모이는 사람들이다 보니까는 기본적으로 한국어도 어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좀 만남과 교류, 그리고 제가 운영하려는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생각하는 것들하고 약간 좀 콜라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좀 기대는 돼요. 뭔가 지금 다시 또 순조롭게 뭔가 또 잘 굴러가는 것 같긴 한데.